현탐의 사진관 순서대로 갈게요. 여기에서는 기술자, 엔지니어가 이게 들어간다 했어요. 뭐 자동차 정비공들 이런 사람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는 학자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학자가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예술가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넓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는 사회적 유형은 상담사가 여기에 들어갈 수 있다. 이런 것들을 써주시고요. 자, 진취형은 우리가 이제 시험에 잘 나오는 것은 판매원 여기에 들어갑니다. 판매원, 딜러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사람들이 이제 진취형에 들어갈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사무직 근로자가 여기 들어갑니다. 사무직 근로자가 은행원이나 이런 사람들에게 들어갈 수 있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은행원 등 이런 사람들이 바로 관습형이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현탐의 사진관에서 현실형은 키워드를 좀 적어드리면 도구적인 거, 도구를 다루는 거 이런 것들이 시험에 잘 나옵니다. 도구를 다루는 것이 시험에 잘 나온다. 이렇게 정리하시고 이 현실형이 시험에 잘 나오니까 별표. 그 다음에 탐구형은 아시는 대로 거기 도표에 있는 내용을 보면은 이 추상적인 문제 해결 이런 단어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추상적 문제 해결 이런 것들을 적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예술가는 아시는 대로 상상력, 심미적 이런 것들이 이제 키워드가 될 수 있겠습니다. 당연히 여기는 대인관계가 되겠죠. 대인관계를 지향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판매원, 진취형은 우리가 이제 좀 지배적인 성향이다 그랬잖아요. 지배적인 성향 이러한 것들이 강하고 그 다음에 진취형에서 어떤 지도자와 연관성 있는 것들이 바로 여기에 들어간다라고 했습니다. 진취형은 지도자 성향이 있고요. 지도자 성향이 있고 그 다음에 말씀대로 이제 설득적인 형태가 있다. 지배적이다 라고 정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관습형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수리가 들어가면 돼요. 수리, 수리적인 계산 이런 것들에게 들어갑니다. 상당히 꼼꼼해야 되겠네요. 자, 이러한 것들이 이제 관습형이 된다. 이렇게 정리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심리학에서 하니까 이 정도만 정리하고 넘어가세요. 그 다음에 심리학에서는 더 깊이 있는 내용이 나오니까 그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넘어가시죠. 자, 우리가 이제 기술 확인이라는 것이 있어요. 1차에서만 계속 나왔던 건데요. 기술 확인 밑에 보면 작업자 역할 모형 결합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거기에 학자들이 나오는데 그 학자들에 좀 신경을 써주세요. 볼레스라는 학자가 있습니다. 볼레스라는 학자는 생애의 세 가지 상자라는 그의 저서에서 기술의 동그라미요. 그래서 기술 확인이 된 거예요. 기술을 세 가지 중요한 범주를 사용하여 자기 관리 기술의 동그라미 1, 기능적, 전환적 기술의 동그라미 2, 일의 내용 기술의 동그라미 3이라고 쓰면 됩니다. 이것으로 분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자기관리 기술은 한 개인의 타인과 함께 진행하기 위해서 권위, 시간, 공간, 물질세계 등과 관련 짓기 위해서 사용되는 것입니다. 참고하셔도 되고요. 자, 기능적 전환적 기술은 개인이 정보나 사람 그리고 사물에 어떻게 행동하는가에 대한 기술입니다. 일의 내용 기술은 끊어요. 어휘, 관련 기법, 과정, 주제 등을 숙달하는 데 필요한 기술이라고 합니다. 자, 자기관리 기술의 밑줄, 기능적 전환적 기술의 밑줄, 일의 내용 기술의 밑줄, 이 세 가지를 말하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예, 볼레스라는 학자입니다. 그것이 중요한 거예요. 연결 문제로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자, 기술 확인이라고 하는 것을 타이틀로 했잖아요. 그래서 기술이란 단어가 중요하다. 이걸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1번. 그러면 기술 확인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볼레스라는 학자가 있다. 이렇게 해서 딱 연결 문제가 나온다 이 말이에요. 뭐 일의 내용 기술이 있었다. 기술은 빼고요. 그 다음에 기능적 전환적.